삼백팔십억 원에 이르는 원전 특별지원금을 놓고 영덕군과 정부가 법적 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영덕 원전 건설이 백지화되면서 정부가 지원금 반환을 요구했는데 영덕군은 이미 이백구십억 원이 넘는 돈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보도에 박영훈 기자입니다.
영덕군 영덕읍 성리와 노문리 일대가 천지 원자력발전소 예정구역으로 지정된 건 지난 이천십이 년. 이후 정부는 영덕군에 모두 삼백팔십억 원의 원전 특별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특별지원금은 원전 건설로 인한 피해 보상 차원으로 지역의 발전과 문화 복지 사업 등에 쓰입니다. 하지만 탈원전 정책으로 영덕 천지 원전 건설은 백지화된 만큼 정부는 원전 지원금을 돌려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원전 특별지원금은 이천십사 년부터 저희들이 그 예산을 교부를 받았지만 현재는 그 한전에서 집행 보류하는 공문을 받아서 지금은 돌려줘야 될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
받은 돈을 돌려주면 그만이지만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영덕군은 지원금을 쉽게 반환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특별지원금을 받아 원전 건설 계획 취소 전까지 영덕군은 이미 지원금 사업 명목으로 수백억 원을 사용했습니다. 원전 주변 지역 개발 등에 이백구십삼억 원의 군 예산을 썼고 이 가운데 육십오억 원은 기채 발행, 즉 빚까지 냈습니다. 원전 지원금의 예산 편성이 원전 찬반 논란 등으로 군의회를 통과하지 못해 일단 자체 예산을 끌어다 쓴 겁니다.
우리 군비로 이백구십삼억 원을 편성해서 그 사업을 시행했기 때문에 삼백팔십억 원은 당연히 영덕군이 사용해야 되고, 어, 정부가 이거 승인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 소송도 저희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영덕군은 지원금 사업 명목으로 사용된 이백구십삼억 원만이라도 회수 결정을 철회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반면 정부는 전체 지원금 삼백팔십억 원에 이십억 원의 이자까지 돌려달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법적 분쟁이 불가피해 보이는데 천지원전 사업이 백지화된 만큼 영덕군의 지원금 반환으로 결론이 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TBC 박영훈입니다.